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동하시면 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쿠팡 출입하시는 사원님들 신분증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클로이입니다. 오늘은 안산 2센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정류장에서 기다리면은 버스가 온다고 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보겠습니다. 이제 날이 많이 추워졌어요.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니까 꼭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 쿠팡 가는 버스가 도착했습니다. 쿠팡 안산 2센터. 네, 온도 체크를 하고 버스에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산 쿠팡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동하시면 되세요.
기분 좋게 아침부터 밝게 인사해 주시네요. 건물이 되게 좋아요. 그 예전에 갔었던 고양센터랑 살짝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외관이 되게 좋네요. 건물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쿠팡 출입하시는 사원님들 신분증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기서 먼저 온도 체크를 하고 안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저희 입장하실 때 순서도 부탁드릴게요.
네. 순서도 먼저 하고요.
네.
네, 여기서 출근 체크를 하고 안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 무인 편의점도 있어요. 오, 되게 좋은데요? 여기는 이따가 다시 한번 오겠습니다. 네. 조심하시고. 네, 이 화살표를 따라 들어가 볼게요. 이곳에서는 안전화를 따로 대여해 주시는 공간이라고 해요. 여기 줄을 서가지고 저기서 체크를 하고 자기 사이즈에 맞는 안전화를 분출하시면 됩니다. 저는 안전교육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안전교육장은 바로 앞에 있는 이 공용 휴게실 안에 있어요.
오전에는 이 공간에서 안전교육이 이루어지고요. 그 외의 시간에는 여기가 휴게실로 이용된다고 하니까 꼭 참고해주세요. 앞쪽에서 출근 체크를 하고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이렇게 안녕하세요 라고 반겨주는 문이 있습니다. 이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 보면은 왼쪽에 데스크가 하나 있어요. 근데 여기는 신규 사원님들이 처음 오시면 나 어디로 가야 되지? 뭐 해야 되지? 모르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이쪽에서 안내를 받고 자기 시작하시면 됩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자차랑 셔틀이 줄이 나눠져 있으니까 잘 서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여기서 혈압 체크를 하고 그다음에 안전교육장으로 이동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벽 쪽으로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은 계약직 휴게실이 따로 있어요. 근데 여기는 왜 계약직 휴게실이냐? 라고 하면은 코로나 때문에 너무 많은 인원들이 들어가면은 혹시나 모를 감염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 인원 제한을 두기 위해서 따로 지정해 놓은 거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알록달록 예쁜 소파들이 있고요. 그리고 안마 의자가 총 4대가 있어요. 휴게 시간에 아주 자유롭게 사용하시면 되는데 살짝 엿보기. 오! 엄청 편할 것 같아요. 되게 시원하겠다. 잠깐 휴식 시간에 앉아가지고 피로도 풀 수 있는 아주 좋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계약직 휴게실 옆에는 이렇게 라커룸이 있어요. 바닥에 보시면 이렇게 이동 동선이 다 표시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라커룸이 이렇게 칸칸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따로 자물쇠를 제공하지 않는다고 하니까 꼭 사원님들 자물쇠 챙겨 오셔가지고 자물쇠로 잠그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옆으로 보면은 오, 안전화 살균기가 이렇게 다 있습니다. 근데 여기, 여기는 안전 장비도 다 이렇게 대여를 해줘요. 이렇게 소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전한 불출하는 공간 바로 뒤에 또 하나의 휴게실이 있습니다. 여기도 아까 계약직 휴게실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안마의자가 4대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너무 예쁜 소파들이 있어가지고 좀 편안한 휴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추후에 이제 안마의자가 4대가 더 들어온다 그래요. 그러면 총 8대의 공간으로 사원님들이 짧은 휴식 시간에 피로를 풀 수 있는 아주 좋은 공간이 될 것 같아요. 2층에 위치한 휴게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2층에서 근무하시는 사원님들이 주로 사용하시는 공간이라고 하고요. 실례합니다. 오, 엄청 깔끔하다. 안쪽에 이렇게 공간이 엄청 넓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제 거리두기를 하면서 편안하게 쉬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천장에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달려 있어가지고 아주 쾌적한 환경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오, 여기 되게 깔끔하고 좋다. 1층 입구 쪽에 보시면은 여기 왼쪽에 길이 있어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여기 멀리서 보니까 HRGA라고 되어 있어요. 문을 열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되게 환한 공간이 나왔는데 냄새도 되게 좋다. 여러분 냄새 궁금하시죠? 여기에 바로 건강관리실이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들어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어떤 공간이에요?
네, 여기는 산투의 저희 건강관리실입니다. 저희 EHS에서 운영하고 있는 사원님들이 아플 때 또는 뭐 건강 케어할 때 오는 그런 장소고요. 여기 안에 들어오시면 저희 핑크핑크한 내부 휴식 공간들이 있습니다.
와, 베드도 3개나 있네요.
네, 보시면 환한 공간으로 해서 최대한 마음 편안하게 할 수 있게 준비를 해놨고요. 저희가 언제나 구비 상비약을 할 수 있도록 준비 다 해놨습니다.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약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목 케어부터 해서 온도계, 그리고 허리를 찜질 용품들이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비상시에 뛰쳐나갈 수 있도록 노란색 구급 장품 가방도 있고요. 그리고 CPR 훈련할 수 있도록 저희가 또 4개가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와, 여기 되게 엄청 좋네요.
네, 저희가 웨스트 지역에서는 아주 깔끔하게 준비해 놓은 바로 산투의 건강관리실의 최대 장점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러면 저희가 언제든지 문제가 생기면 이쪽으로 방문하면 될까요?
네, 오세요. 오셔갖고 저희가 상담하고 저희가 선택에 따라서 어떻게 처치를 해드릴 수 있는지 저희가 선택하고 병원으로 모실 수 있도록 그렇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이 도와주세요.
네, 언제든지 오세요. 환영합니다.
드디어 점심시간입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7층으로 올라갈 거예요. 7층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식당으로 가볼게요. 바로 앞에 보이는 방화문을 열고, 오! 옥상이 나왔어요. 열려있는 문을 통해 밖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도 고향이랑 되게 다른 매력인데요. 건물 안으로 들어와서 복도를 따라 걸어갑니다. 네, 이렇게 식당에 도착했습니다. 관리자님께 이렇게 식권이 나눠주세요. 이 식권을 가지고 여기서 식사를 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네, 식권을 여기 식권함에 넣고, 네, 여기에서 손 소독을 하고 비닐 장갑을 착용하시면 됩니다. 네. 거리두기를 하면서 잠깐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반찬은 오, 뭐가 되게 많은데요? 밥도 두 종류예요. 오, 오늘은 찜닭과 고로케도 있고요. 미역 초무침과 콩자반 그리고 김치, 그다음에 이렇게 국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주 깔끔한데요? 근데 여기 뭐야? 뭐야? 여기 바로 이렇게 시화가 있어요. 진짜 예쁘다. 와, 여기 완전 뷰 맛집이네, 뷰 맛집.
사원님들이 식사하는 자리도 이렇게 엄청 많고 되게 넓어요. 그 자리마다 이렇게 칸칸이 다 칸막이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의자가 놓여진 곳에만 앉아서 식사를 하기 때문에 되게 안전하게 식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